옆에 분하고 잠깐 인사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기도 한데요. 한번 같이 따라 말해 보시죠. 믿음으로 죽고 은혜로 삽시다. 설교 제목이기도 하고 또 인사로 한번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이제 로마서 말씀을 읽으셨는데요. 오늘 본문 그리고 아울러서 로마서 4장 전체의 말씀은요, 바울이 설명하고 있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창세기 11장 끝자락에서부터 그 이름이 언급이 되고요. 또 12장부터 24장까지 주로 나오고 있는 인물이 됩니다. 근데 신약 성경에 보면은 아브라함한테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 예수를 믿고 있지만 복음이 뭔지를 알기 위해서는 반드시 아브라함이 누군지, 또 아브라함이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는지를 알아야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야지만 어떤 피상적인 신앙이 아니라요, 정확하고 확실한 분명한 믿음을 그 성도가 가지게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에 대해서 분명히 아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아까 방금 나누기도 했지만 믿음으로 죽어야 은혜로 살아납니다라고 그렇게 제목을 정해봤는데요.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죽어서 은혜로 살아나는 그 경험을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한 번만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사실상 여러 차례 그 경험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요. 또 아브라함이 경험한 믿음과 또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아브라함이 경험한 죽음과 다시 살아남을 우리도 경험해야지만 그 사람이 참된 성도다, 진짜 배기 성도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걸 로마서 4장 앞부분에서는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냐면요, 신자가 경험하는 행복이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또 이 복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는 은혜의 언약이요 구원의 언약이다라고 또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16절 말씀에 보면은 거기 이런 표현이 나와요. 모든 성도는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럴 때 비로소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든 신자의 믿음의 조상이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는 거죠. 똑같은 길을 모든 성도가 거쳐가야지만 영적으로 바른 그 정상 궤도에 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근데 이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제대로 알려면요, 그 전에 먼저 구약 성경에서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이 나오게 될 때까지, 아까 창세기 11장 12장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전까지 창세기 11장까지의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 역사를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만 됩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셔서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시고 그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베푸셨는지, 왜 하나님이 그러실 수밖에 없으셨는지를 우리가 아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야지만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가고요, 또 예수 그리스도에서 저와 여러분으로 오게 되는 그 길을, 하나님이 행하신 그 길을 선명하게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용이 조금 길 수도 있지만 이걸 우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잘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태초에 하나님은요, 세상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려고 우주 만물과 사람을 또 지으셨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이 에덴 동산을 일종의 근본이 되는 성전으로 하나님께서 삼으셨고요, 또 모든 세상에도 하나님께서 당연히 통치자시기 때문에, 창조주시기 때문에 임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담한테는 에덴 동산을, 그리고 장차는 세상을 관리하고 또 지키고 경작을 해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고요, 또 땅에 충만하게 할 그런 책임을 아담한테 맡기셨습니다. 아담과 하와와 또 있게 될 그 자손을 일종의 하나님이 세우신 그 성전의 제사장으로 하나님께서 삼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이 하나님이 주신 모든 세상을 은혜로 하나님 맡기신 책임을 다하면서 또 풍성하게 뭐든지 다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근데 다만 어떤 실과든지 다 먹을 수가 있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네가 먹지 말아라. 네가 먹는 날에는 어떻게 되리라? 정녕 죽으리라 라고 반드시 순종을 해야 될 명령으로 하나님께서 그 계명을 주셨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명령을 내리신 건요, 사람이 선악과를 먹으면은 하나님처럼, 말 그대로 신처럼 눈이 밝아져서 전지전능해질까봐 그거를 막으시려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는 절대로 아니다라는 겁니다. 성경을 그냥 피상적으로 보면 그렇게 오해할 수가 있는데요, 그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애초에 선악과에는 그런 큰 어떤 마술 같은 그런 능력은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이 정말로 아담이 하나님을 정말로 신뢰를 한다라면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그 바운더리 안에서 순종하면서 네가 기쁨으로 모든 것을 누릴 뿐이다 라는 그 좋은 표시로 주신 것을 아담이 어겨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거룩하고 선하신 뜻 안에서 네가 더 잘 되라 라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참된 자유를 누리도록 하신 이 약속을 아담이 어겼기 때문에 결국은 모든 문제가, 모든 불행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이 정해주신 어느 정도의 기간 동안에 최선을 다해서 정말로 신실하게 순종을 했더라면은 하나님이 은혜로 허락해 주실 그 영원한 생명을 아담과 하와는 자기 발로 그냥 더러운 복을 걷어차 버린 셈이 돼버렸다라는 것이죠. 거기에 간교한, 영리하고 간교한 그 마귀의 유혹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이렇게 저렇게 왜곡을 하면서 개입이 됐고요, 유혹자로서요.
또 아담과 하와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또 이생의 자랑 때문에 말 그대로 먹음직도 하고 또 보암직도 하고 자기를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느껴졌던 그 선악과 열매를 탐심이라는 우상 숭배의 죄를 범하면서 먹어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의 눈이 밝아졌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밝아져서 눈을 뜨긴 떴는데요, 좋은 의미로 말 그대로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선악을 분별하는 그런 눈이 뜨인 게 아니라 죄를 향한 본능이 타락과 함께 사람의 영혼 속에, 아담과 하와의 영혼 속에 완전히 뿌리를 내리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전적 타락과 전적 부패라고 말하는 그 일이 결국은 찾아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도무지 도무지 죄를 벗어날 수가 없게 된 게 아담뿐만이 아니라 아담과 아담의 모든 후손의 그 인간의 운명이 되어버렸다라는 겁니다. 물론 그렇게 된 거는 당연히 전적으로 아담 자신의 책임입니다. 그리고 아담 안에 있던 우린 상관없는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책임이기도 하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한테도 그 범죄한 책임을 전가할 수가 없고요, 마귀한테도 네가 유혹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됐잖아 라고 그렇게 책임을 전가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져서 그 하나님의 형상은 결국은 그 책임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로 지어주신 그 능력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바꿔 말하자면 마귀의 유혹을 아담과 하와는 이겨낼 수가 분명히 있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죄 짓도록 내버려 두신 게, 그냥 그렇게 두신 게 하나님의 은밀하고 깊으신 뜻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라고 그렇게 핑계를 댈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어떻게 말씀을 하고 있냐면은 그건 어디까지나 하나님 차원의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실 그 섭리의 일이고요, 너희는 사람으로서 너희한테 주신 계명을 따라서 너희의 책임을 바르게 감당을 해야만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일에는 너희가 감히 터치할 수 없다, 노터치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서 기자는 전도서 7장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은 뭐를 내서 범죄했다라고 말씀하냐면은 많은 꾀를 내서 범죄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의 후손들은 저주와 고통과 가시와 엉겅퀴라고 말하는 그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결국은 배신한 거기 때문에 죄가 들어간 모든 인간들은 하나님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것뿐만이 아니라 사람끼리도 서로 믿을 수 없게 돼버렸습니다. 서로 믿지 못하고요, 서로 아귀다툼하고 싸우는 상태로 들어갑니다. 쉬운 말로 하면은 서로 간에 끊임없이 밥그릇 싸움을 하게 되고 무한 그런 생존 경쟁을 서로 죽고 죽이는 그런 싸움의 상태로 들어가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믿으면 안 싸우는데 못 믿으니까 싸우는 겁니다.
아무리 평화와 또 그리고 서로 신뢰하고 정을 주고받는다고 해도 사실은 근본적으로는 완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결국은 외롭죠. 근데 외로운데 근본적으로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근데 성경에 처음부터 보면은요, 이런 모습이 잘 나오고 있어요. 창세기 11장까지의 말씀 가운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들어보시면은 아담의 아들인 가인과 아벨이 있는데 그 가인은요, 자기 동생인 아벨을 어떻게 했습니까? 쳐서 죽였습니다. 그리고요, 불신자의 세력을 성경 말씀에 따르면 대표하는 그 가인의 그 후손들은요, 인간의 자기의 그 욕망을 이루려고 하는, 물론 지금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 당시부터 이미 세상 문명을 자기들만의 성을 계속해서 쌓아갔습니다. 지어나갔습니다. 그리고 가인보다 더한 침략자고 말 그대로 흉폭한 그 살인자의 대표격인 라멕, 그리고 그 라멕의 후손들은요, 여러 가지 살아가는 그 기술도 발전을 시키고 음악이나 미술과 문화 이런 것도 발달하게 되고 또 산업도 나름대로 발전을 해 갔다라고 성경을 잘 보면 그런 표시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근데 겉으로는 아무리 좋아지는 것처럼 보여도요, 그 속에, 사람 속에는, 인간이 살아가는 그 세상 속에서는 어떤 참된 만족이나 기쁨이나 진짜 평화는 여전히 없었습니다. 죄악과 그 죄악에 따른 여러 가지 결과만 무성하게 자라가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게 바로 창세기 4장과 5장에 기록하고 있는 인간의 역사가 되고요. 또 사실은 오늘날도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악한 역사는요, 아담의 후손 중에서 믿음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계승한 셋이라고 하는 그 셋의 후손인 노아가 살아가고 있던 그 시절까지 계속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넘쳐나고 모든 사람의 마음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이다 라는 사실을 보셨고요. 결국 그래서 한탄하시던 하나님은 은혜를 아는 노아와 그 자녀들, 그 식솔들만 빼고는 홍수 심판으로 다 멸하시기로 하나님이 마음을 먹으십니다. 그러니까 홍수 이후에는 새 세상을 만들려고 하나님께서 하셨던 겁니다. 하지만 사람은요, 인간은 그리고 세상은 사실은 그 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죄라는 근본 문제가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좀 이렇게 괜찮아 보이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살인과 음란과 죄악과 타락의 그 역사가, 악한 역사가 계속되는 것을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확인하게 되고 또 하나님도 보셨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꼭대기가 바로요, 창세기 11장에 나오고 있는 무슨 사건입니까? 바벨탑 사건이 됩니다. 그래서 그 바벨탑을 쌓으려고 했던 쌓던 사람들은 성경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성과 대를 쌓아서 그 꼭대기를, 맨 위죠, 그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해서 우리 이름을 좀 드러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성을 쌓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 바로 하나님께서 그걸 그냥 두시지 않았죠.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온 땅의 언어를 서로 소통을 하지 못해서 온 지면에 흩어버리셨더니 결국 그들이 바벨탑 성을 쌓기를 그쳤더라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더 기어오르지 못하게 하나님이 눌러버리신 겁니다. 근데 이게 또 사람한테는 사실은 곰곰이 생각해보면 또 다른 차원의 에덴 동산에서 처음 타락했던 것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차원의 사실은 절망이 되는 거죠. 어차피 안 되는데 확실하게 안 되게 하나님이 딱 찍어 누르신 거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요, 사람이 죄와 교만과 그리고 절망 사이에서 인생을 살아가다가 죽고 또 살다가 죽고 했던 역사를 반복을 해서 계속해서 세대를 넘고 넘고 넘어서 살아온 게 바로 아담부터 지금까지의 인간의 역사가 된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본 성경이 말하는 세계사가 간단히 요약하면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희한하게도요, 하나님이 진행시키는 또 다른 역사가 성경에 따르면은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의 이야기로 들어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마음에 안 들어서, 즉 세상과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서 아예 다 엎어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노아의 후손 중에서 셈이라는 사람을 택하시고요, 또 지금부터 약 4,000년쯤 전에 셈의 후손 중에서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택해서요, 첫 아담 때는, 처음 사람을 지으셨을 때 아담 때는 실패했던 애초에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던 나라를 제대로 새롭게 세워나가기로 하나님께서 작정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은혜로 의로 여기심을 얻는 그 구원 역사가 본격적으로 아브라함 이후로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본격적으로 세워져 나간 겁니다. 왜 그러셔야만 됐는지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아담의 후손들은요, 그 마음이 부패해서 죽었기 때문에 그 누구도 자기 힘으로 자기 생각만으로는 절대로 거룩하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행위나 순종을 못 올려드립니다. 타락하기 전에 아담은 할 수 있었지만 순종을 안 했고요. 그 아담의 후손들은 순종하려고도 안 하고, 믿음으로 순종하려고도 안 하고 할 수도 없다라는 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역사고 우리의 경험으로도 확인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불의하고 거룩하지 못하기 때문에 당연히 구원받을 수 없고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에덴 동산을 다시 경험할 수도 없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 죄와 허물로 죽어 있을 뿐이다 라는 것입니다. 다른 거 아무리 많이 발전을 했어도요, 영적으로는 하나님 보시기에는 소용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 아래 놓여 있을 뿐이다 라는 것이죠. 십계명으로 요약이 되는 거룩하고 귀한 하나님의 계명이요 율법이 이제는 모든 사람들한테 저주가 돼버린 겁니다. 영생을 가져다 줄 하나님에 의해 그 어느 누구도 자기 힘으로 자기 지혜로는 도달할 수가 없게 돼버렸다라는 것이죠. 그게 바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저주입니다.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서 버림받은 상태, 하나님을 떠난 상태가 바로 저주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완전한 희생제물이요, 완전한 희생제단이요, 완전한 대제사장이 되신 독생자 예수를 보내셔서 택한 백성들한테는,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시기를 원한 백성들한테는 하나님의 자비를 베푸시려고 한 겁니다. 믿음과 순종의 완벽한 본이 되는 사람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바라보게 될 때 하나님이 죄인인 우리를 의인으로 받으십니다. 그게 은혜 언약이 되는 것이고요. 그 언약의 원리를 바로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로마서 4장의 본문에서 바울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서 설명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아브라함의 믿음이요, 또 하나님을 신뢰한 예수님의 믿음이요, 또 우리 모든 성도의 믿음의 그 공통된 내용이 되어야 될 게 바로 오늘 설교 제목이기도 한 믿음으로 죽고 은혜로 다시 살아나는 그 경험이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오늘 본문 17절과 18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서 한번 17절, 18절 말씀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시죠. 두 절 말씀인데요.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이 되게 하려 하심을 인함이라. 이 말씀을 잘 보면은요, 아브라함의 믿음에는 내용이 있습니다. 콘텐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이 죽은 자를 살리시면서 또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신다라는 그 사실을 믿었습니다. 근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해주신다라는 게 무슨 말씀입니까? 잘 아시는 얘기지만 아들 이삭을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아브라함도 나이가 노인이 다 됐고 사라도 생리적으로는 더 이상 임신이 불가능한데 하나님은 여호와께 능치 못함이 있겠느냐라고 말씀을 하시고 그 말씀을 결국은 이루셨습니다.
물론 창세기의 말씀을 잘 보면은요, 아브라함의 믿음, 사라의 믿음도 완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의심하고 비웃기도 했고요. 하나님이 약속을 하시고 나서도 세월이 수십 년이 지나도 응답이 없으니까 또 거의 포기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갈과 또 이스마엘이 나오게 되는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믿음은 참된 믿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를 했고요. 또 시행착오가 있었지만 그 믿음이 결국은 점점 자라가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끝까지 붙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라고 말씀하는 그 내용이 되는 거고요. 더 구체적으로는 19절부터 22절에서 말씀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요, 내 안에 어떻게 해서든지 일부러 내가 노력해서 만들어내려고 하는 어떤 그런 마음의 심리적인 확신이 절대로 아닙니다. 믿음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철저히 말씀하시는, 나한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라는 겁니다. 그 약속을 이루실 줄로 믿고 우리가 약속을 붙드는 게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그 약속 자체보다도요, 약속을 이룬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배신하지 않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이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19절부터 22절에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제가 읽어보면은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이것을 저에게 의로 여기셨느니라. 아멘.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아브라함의 이 믿음의 내용은요, 믿음의 내용은 그걸로 끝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창세기 15장에서 네가 내 앞에 의롭다라고 여겨주신 그 영생의 믿음을요, 하나님 말씀에 보면은 22장에서 또 다시 테스트를 하십니다. 즉 그 어렵게 얻은 외아들 이삭이 잘 자라고 난 다음에 아브라함한테 모리아산에 넌 올라가서 이삭을 나한테 번제로 바쳐라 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시는 거죠. 근데 그 말도 안 되는 그 명령에도 불구하고요, 아브라함은 여전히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고 신뢰를 했습니다. 내가 이삭의 피를 흘려서 그 목숨을 희생 제물로 바치더라도 하나님은 이삭을 다시 살려주실 전능자시다라는 그 사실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용기를 냈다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요, 다른 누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자기 자식을 죽여서 희생을 시킨다는 것은 우리가 도무지 상상할 수가 없는 사실은 엄청난 최고의 고통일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 아브라함 본인을 죽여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보다 더 큰 갈등과 고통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잘 보면은 내용상으로 보면은 믿음으로 결국은 자기를 죽여서 희생한 겁니다. 그것보다 더하면 더했지 결코 덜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참된 믿음은요, 이렇게 오늘 아브라함의 예를 통해서 우리가 보고 있듯이 죽어야만 되는 믿음이고요, 또 죽여야만 되는 그런 믿음이기도 합니다. 제 말이 아니라 사도 바울의 말씀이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라는 거죠. 그 믿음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되는 것이고요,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아버지 하나님을 향해서 예수께서 가지셨던 그 최고의 믿음이 되는 것이고요, 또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돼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지만 그 믿음을 통해서요, 제대로 된 결과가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담대하게 죽는 그 믿음이 하늘의 밀알이 돼서 죽은 자를 살아나게 하는 부활로 역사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참된 믿음은요, 항상 살리는 믿음이고 역사하는 믿음이고 육신의 눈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기적을 가져오는 믿음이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계속해서 다시, 계속해서 다시 살아나는 그 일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그 시작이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의 사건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들을 주시되, 아들을 하나님이 친히 주시되 주신 아들이기 때문에 죽어도 반드시 다시 살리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경험이 되는 것이고 예수님의 경험이 되는 것이고 또한 우리의 경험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심한 고난과 또 폭풍 같은 그런 시험 속에 있어도요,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응답하시는 그 모든 역사가 바로 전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언약 안에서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후손들한테 베푸시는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경험했고 또 경험한 이 기적을 우리도 믿음으로 날마다 모리아 산에서 경험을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애굽과 가나안 사이의 그 광야 교회의 인생에서 우리가 얼마든지 풍성하게 누리도록 하나님이 예비하신 만나가 되고 생수가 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되고 또 축복이 되는 온갖 종류의 하나님이 예비하신 여호와 이레가 되는 줄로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믿음은 우리의 평생에 항상 제일 믿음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이 전해서 받고 경험한 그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고 하나님이 여전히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이 아니고서는요, 그 어느 누구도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새롭게 경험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렇다면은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오늘도 정말로 분명하게 확실하게 살아있는지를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살펴보냐 하면은 한 가지 원리를 생각해 보면 간단합니다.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이 다 있습니다. 그것을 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던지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건요, 문제 자체만을 던지는 게 아니라 저와 여러분 자신을 던져서 하나님 앞에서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그 문제를, 그리고 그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고민하는 나를 죽고 또 죽이는 그 절실한 경험을 우리가 오늘도 해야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믿음으로 던진 그 그물을 하나님께서 은혜 중에 고기로 채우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은혜를 베푸셔서 여러분을 살리고요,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요, 또 여러분 앞에 있는 그 고비를 이번에도 간신히 하지만 또 넉넉하게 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항상 간신히 넘게 하시지만 또한 항상 넉넉하게 넘게 하시고 해결하시는 하나님이 되십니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하게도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이 고비를요 넘어가게 하시는, 그 고비를 넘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이 베푸시는 이 은혜, 즉 영적인 의미의 그 유월, Passover라고 말하는 그 유월의 은혜는요, 한 번에 끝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그 유월의 경험, 즉 문설주에 바른 어린 양의 피를 보고 넘어가게 하사 저와 여러분을 다시 또 살리시는 그 유월절은요, 오늘도 진지하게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은혜로 경험되고 또 뛰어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그런 귀한 삶의 제사가 되는 것이고, 또 아브라함의 후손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감당해야 될 소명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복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복음은 매일 새롭게 우리 속에서 영원토록 솟아나는 그 샘물로 경험이 되는 승리가 바로 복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꼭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첫째 아담이요, 아까 서두에 말씀을 드렸지만 첫째 아담이 우리를 다 대표해서 대표 선수로 나섰다가 실패했던 그 절망스러운 그 경험을요, 둘째 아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대표해서 대표 선수로 나가셔서 대신해서 그 생명의 승리로 이미 완전한 승리로 이기셨습니다. 절망을 소망으로 바꿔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17장 17절은 14절은 여전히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 되심으로 마귀와 악한 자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입고 빼내심을 얻고 진실한 자들은 이기리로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말씀, 로마서 말씀의 23절부터 25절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같이 읽으시고 우리가 힘을 모아서 믿음의 다짐을 오늘도 새롭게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23절부터 25절의 말씀 같이 한번 합독으로 또 읽어보시죠. 시작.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살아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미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믿음으로 다시 죽고자 할 때 하나님의 은혜로 또다시 살아나게 되는 은혜의 경험을 충만하게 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